오늘은 나무집 업그레이드를 해볼게요. 터렛이 저번에 만든 한 대 말고도 파밍으로 얻은 두 대가 추가되었지만 작동을 하지 않아 집 업그레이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에는 금속 부품이 가장 많이 필요하니 바로 얻으러 가볼게요. 금속 부품은 보급 파밍이나 북쪽 겨울섬에 사는 뇌조를 잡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뇌조를 사냥하러 갈 때는 전투 모자를 꼭 챙겨주세요. 주는 피해량을 이십 퍼센트 상승시켜주니 총알을 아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받는 피해량도 이십 퍼센트 상승시켜 포탑에 맞거나 공격을 받았을 때 더 위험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뇌조를 찾았습니다. 바로 사냥해줄게요. 참, 북쪽 겨울섬엔 추위 피해로 체력 깎이는 속도가 빠르니 주의하시지 않으면 갑자기 죽을 수 있습니다. 뇌조를 잡다 보니 옛날 생각이 나네요. 라떼는 다 뇌조 한 마리 잡는다고 한 시간씩 달려다니고 그랬지. 요즘 애들은 시작할 때부터 총 들고 다니면서 총알 아까운 줄 모르고 뇌조 잡고 다녀서 배고픔을 몰라요. 금속 부품 다섯 개를 추가했습니다. 바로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필요한 부품은 앞으로 열세 개네요. 갑자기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파밍은 집어치우고 직접 터렛이 되는 거죠.
미쳐가지고.
이웃의 반응을 보니 저희 아이디어가 참 개똥 같나 봅. 제 친구 히맨이 좋은 발견을 했습니다. 총으로도 나무를 채취할 수 있다는 걸 말이죠. 총알이 한 발에 십 원이 넘고 나무 하나는 이 원에 팔리니까 창조경제가 가능합니다.
이 뭔 개소리야!
헛소리는 그만하고 뇌조 사냥을 끝내줄게요. 드디어 필요한 깃털을 다 모았습니다. 깃털을 바꾸러 시롤라의 시크릿 샵으로 왔더니 히맨은 여기서 또 놀고 있네요. 뒤통수에 총알 구멍을 내고 싶지만 바쁜 일이 있어 참아줍니다. 갑자기 히맨이 죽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고소했지만 일단 사건 현장으로 바로 돌아가줍니다.
사건 현장은 증거 하나 없이 깨끗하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시간과의 시간차는 겨우 삼 분. 범인은 아직 멀리 가지 못했을 겁니다. 피해자로부터 전해들은 인상착의는 밀짚모자. 근처에서 밀짚모자 쓴 놈을 찾는다면 그놈이 범인일 확률은 백 퍼센트에 가까울 겁니다. 찾았습니다.
이럴 땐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욕먹기 전에 자리를 피해줄게요. 작은 이슈는 쿨하게 넘기고 집 업그레이드를 무사히 마쳤습니다. 이제 전력량이 충분하네요. 터렛 세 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두 번째 집터로는 가을섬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아닌 것 같습니다. 밀짚 모자를 쓴 한 이웃이 아이템을 주네요. 밀짚 모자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떠오릅니다. 제 오랜 경험에 의하면 저건 분명 함정입니다.
이웃에게 선물 받은 케이크는 버려줍니다. 전 단 걸 싫어하니까요. 소중한 케이크를 챙기고 다시 두 번째 집터를 찾아볼게요. 겨울섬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텐트 앞 나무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텐트를 철거해야겠어요. 철거 방법은 간단합니다. 텐트 안에 작업대를 설치하면 활성화되는 철거 버튼을 클릭해주면 됩니다. 마음에 드는 집터를 다시 찾았습니다. 이제 나무 백 개 채취는 참 쉽죠? 나무집을 완성하고 터렛 파밍에 나서줄게요. 롱빈터 맵의 오른쪽 제일 위에는 레전더리 파밍 장소가 존재합니다. 거기서는 비교적 희귀 아이템들을 파밍하실 수 있어요. 이곳에 집터를 잡은 이유도 그 파밍 장소와 가깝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아쉽게도 터렛 파밍에 실패했네요. 꼭 터렛 파밍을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집터 근처에 급한 대로 울타리 설치를 해줍니다. 겨울섬이라 나무가 많지 않아서 울타리 개수가 좀 부족하네요. 금속 부품을 얻기 위한 내조 사냥도 잊지 않습니다. 겨울섬이라 그런지 추위 피해 때문에 체력 관리가 까다롭네요. 재료를 다 모아 나무집 업그레이드를 끝냈습니다. 두 번째 집이라 그런지 순조로운 진행이에요. 업그레이드도 끝냈으니 터렛 파밍을 하러 가볼까요? 제가 그 쉬운 로또에도 한 번도 당첨된 적 없는 유명한 똥손이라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꼭 파밍에 성공해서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와우.
두 번째 시도만에 바로 파밍에 성공했네요. 포켓몬 띠부띠부실 피카츄를 뽑은 이후로 이렇게 운이 좋았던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성공하실지 모르겠지만 시도해보세요. 네? 이미 성공하셨다고요?
야, 너도? 야, 나도.
이상 콰르였습니다. 오늘도 감사해주셔서 시청합니다. 유바.